여러분, 잠실과 강남이 이제 하나의 한 생활권이라는 거 아시겠습니까? 지금 잠실과 강남은요, 아시다시피 마이스 산업단지, 복합단지 개발로 인해서 그리고 현대차와 같이 엮어서 하나의 커다란 생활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다가 여기 보시면 서울시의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대상지 확대해서요, 이 현 기본 계획에서는 없었는데요, 지금 강남과 잠실이 포함이 됐습니다. 강남이 추가가 되고요, 잠실이 추가가 되고 창동 상계가 추가됐습니다. 강남과 잠실이 추가됐다는 건 뭐예요? 앞으로 강남과 잠실을 하나로 묶어서 거기에 커다란 개발축을 만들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이게 바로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. 그렇다면은 우리는 강남 잠실에 재개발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어떻게 찾아 들어가느냐, 이게 관건이라는 거죠. 자, 서울시 기본 계획은 2040년도까지 계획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그 계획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데요. 앞으로 잠실의 가치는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을 겁니다. 여러분, 잠실로 오십시오.